풍요 속의 불안. 통장 잔고는 늘었는데 삶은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? 월급은 들어오고 투자도 조금씩 하고 있어요. 커피 한 잔쯤은 망설이지 않고 사고 예전보다 넓은 집을 검색하기도 하죠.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조급해지고 더 외로워지고 더 불안해집니다. 그 순간 깨달았어요. 나는 돈을 벌 줄은 아는데 쓰는 법은 배운 적이 없다는 걸요. 우리는 모두 버는 법만 배웠다. 우리는 어릴 적부터 벌어야 산다는 말을 들었어요. 좋은 대학, 좋은 직장, 높은 연봉. 성공이란 말의 옆엔 언제나 더 많이 버는 사람이 있었죠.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시간을 바쳤고 관계도 포기했고 자신도 깎았어요. 그 결과 버는 건 늘었는데 사는 건 왜 이리 서툴러졌을까요? 그 누구도 쓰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. 어릴 적 학교에선 이자 계산법은 가르쳐줬지만 소비가 감정이라는 건 가르쳐주지 않았어요. 누군가는 외로워서 지갑을 열고 누군가는 인정받고 싶어서 명품을 삽니다. 누군가는 남들보다 앞서기 위해 빚을 내죠. 그렇게 돈은 흘러갔고 그 빈자리는 더 깊은 불안으로 채워졌어요. 문제는 우리가 그걸 정상적인 소비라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. 불안한 풍요의 심리학. 가장 슬펐던 건 카드값을 감당할 수는 있는데 왜 이렇게 허무한가 하는 감정이었어요. 사고 싶은 걸 다 샀는데 기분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무기력해지는 경험. 혹시 해본 적 있으신가요? 그건 돈을 잘못 쓴 게 아니라 마음의 구멍을 채우려 한 게 문제였어요. 돈은 감정을 달래주는 도구가 아니에요. 그걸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. 돈을 잘 쓴다는 것의 진짜 의미. 돈을 잘 쓴다는 건 좋은 걸 많이 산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으면서 내 시간, 내 가치, 내 감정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흘려보내는 걸 말해요. 예를 들어 퇴근 후 맥주 대신 산소호흡 같은 산책, 남 눈치보다 스스로 편한 옷, 인스타가 아니라 가족 사진첩을 위한 여행. 그건 다 비싸지 않아도 삶을 가볍게 해주는 소비예요. 왜 지식보다 지혜가 중요한가? 금융 지식은 많아졌어요. ETF, 연금, 주식, 절세. 그런데 삶은 왜 더 복잡해졌을까요? 그건 지식은 숫자를 말해주지만 지혜는 방향을 말해주기 때문이에요. 아무리 아끼고 모아도 그 돈이 나를 위한 돈이 아니라면 그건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 건지 다시 물어야 해요. 마음에도 가계부가 필요하다. 이제는 돈을 쓰기 전 제 마음을 먼저 들여다봅니다. 지금 이 소비는 외로움 때문인가요? 비교 때문인가요? 아니면 정말 나를 위한 선택인가요? 통장 잔고를 보는 것보다 마음의 잔고를 먼저 살펴야 할 때예요. 이 시대의 진짜 금융 문맹은 돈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읽지 못하는 데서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. 지금 나는 무엇을 위해 이 돈을 쓰고 있는가? 당신의 다음 소비는 당신을 더 따뜻하게 해주기를.